경기도 전 지역에 열흘 이상 폭염 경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온열 환자도 이미 200명을 넘었는데요. 경기도가 취약계층에 냉방용품을 보급하고 무더위 쉼터 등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경기 전 지역에 폭염이 이어지면서 온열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도내 누적 온열 환자가 200명을 넘은 가운데 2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경기도는 우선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 대한 방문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15억 원을 긴급 투입해 혹서기 물품을 공급하고 냉방기 이용이 어려운 경우 쿨매트 등 냉방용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
더운 날씨에 와서 너무나 너무나 다 이거 와서 다 이렇게 일해주고 특히 우리 관리사 선생님도 와서 뭘 매일 와서 전화해주고.
노숙인 보호 체계도 강화했습니다. 경기도는 전담팀을 구성하고 도내 주요 거점 40여 곳에 대해 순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식수나 필요한 의약품을 지급하고 건강 상담 등 지속적인 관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코로나19로 운영이 어려워진 노인정 무더위 쉼터도 주요 점검 대상입니다. 경기도는 운영 중인 4천여 개 무더위 쉼터에 대해 방역과 소독을 진행하고 일단 50% 정도의 가동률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
무더위 쉼터 및 폭염점검시설 현장 점검을 실시해서 내실 있는 운영이 되도록 하겠고, 폭염 상황관리 전담반 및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 운영하여 선제적 대응 체계를 확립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.
경기도는 또 건설 현장에 대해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에는 휴식 시간을 운영하도록 권고하고 순찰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Btv뉴스 박일국입니다.